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해볼 것은 모드 리뷰입니다. 모드 리뷰인데 딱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좀 옛날 컨텐츠도 좀 하면서 상황극도 막 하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옛날에 했던 거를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최신 버전이고요. 최신 버전에 여러분들 럭키블럭, 럭키블럭의 최신 버전에 별로였다는 평가들이 많은 이유가 이게 Loot Plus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아이템이 추가되는 거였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아스트랄 유명한 거 있죠. 별동물 럭키블럭 막 그런 것들, 플로럴 이런 럭키블럭들이 이제 유명해졌던 거고요. 왜냐면 그게 있음으로써 이제 아이템들이 더 많은 아이템들을 넣을 수 있고 막 사기적인 아이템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던 그런 건데, 이번에 최신 버전 1.15.2 여기 버전에서 럭키블럭을 가져왔습니다. 하나. 이게 유일하게 하나 있더라고요. 애드온 찾는데 이게 유일하게 하나 있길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힌트는 이 색깔이고요. 딱 여러분들 이 럭키블럭도 굉장히 오래된 럭키블럭입니다. 럭키블럭이 1.7.10부터 있는데 그때부터 있었던 럭키블럭이에요. 바로 그 럭키블럭은 지금까지 업데이트 됐던 짜란 핑크 럭키블럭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근본적인 럭키블럭이라고 할 수 있지. 아주 오래된 럭키블럭이고요. 아마 기존 럭키블럭과 좀 뭐 효과가 그렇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좀 더 이제 뭔가 새로운 게 나오겠죠. 자, 아무튼 이 안 좋은 것들이랑 조금 좋은 것들을 여러분들 10개씩 나눠서 제가 이렇게 40개, 총 40개 일반 럭키블럭 포함, 얘네들은 안 합쳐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것들을 한번 까서 나오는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 오늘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까다가 보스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 나오면은 뭐 그런 것도 잡고 뭐 그러면 되니까. 자, 일단은 제가 difficulty를 일단은 이지로 할게요. 평화로움으로 하면은 몬스터는 나오니까. 자, 갑시다. 오, 뭐야 이건. 이 늘 럭키블럭에 나오는 거 이거. 이거 오랜만이다. 럭키블럭 자체를 오랜만이네. 최신 버전이라. 이건 좋은 럭키블럭. 오, nice. Hero's Bow. 옛날엔 이런 것들이 사기였다고. 여러분들 뭐 요즘에는 이제 막 이거 말고 막 뭐 거의 막 무한 데미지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사기였지만 옛날에 저런 게 좋았다고. 오, 뭐야. 자, 황금 세트. 자, 일단 좋은 거. 뭐야 이건. 엄마가 Listen to me, Beacon, sweetie. Don't forget to sleep. It is past your bedtime. 자는 거 잊지 말라네요. 엄청이야, 뭐가 많다야.
자, 가자. 오, 럭키블럭 potion. 자, 이 럭키블럭 lucky potion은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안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이거는 뭐야? 바이올린이야? 뭐야? 바이올라라 돼 있네요. 자, 뭐 이거는 금이 더 나을 겁니다. 금이 더 낫겠죠? 아닌가? 오케이. 야, 뭐야? 사슬이 더 좋은데? 일단 사슬로 바꿔. 좋아. 일단은 뭐가 나올지 몰라. 오, 뭐야? 석궁! 오, 이게 최신 버전이라 이제 최신 버전에 있는 애들이 나오네요. 아이템들이 나오네. 이 경험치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서 뭐 쓸 수 있고 막 그런 건가 봐요. 감자도 이제 텍스처가 바뀌었죠? 최신 버전은. 자, 일단 이 세네는 이제 화살이 없으니까 화살을 좀 꺼내. 야, 이 럭키블럭에서 이제 기본 럭키블럭에서 좋은 거는 이제 럭키 검이라고 있거든요. 럭키 소드라고. 이 마인크래프트 블럭에 이런 것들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나오면서 이게 뭐 건축을 하라고 나온 건지 아니면은 뭔가 뜻이 있어서 나온 건지, 이 화살표는 쓰라고 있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뜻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저는 활이, 이 제일 좋은 활이 있으니까. 오, 뭐야? 곡괭이. 그냥 곡괭이. 곡괭이로 캐도 돼요, 이거. 잠깐만. 야, difficulty easy에서 안 나온 거였나? 노멀로 해야 됐나? 방금 몬스터가 나왔는데 사라졌어요. <laughs> 아, 뭐, 오, 뭐야? 아, 이거 요번에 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 올라가지는 거. 이게 뭐였더라? 이름이? 비계. 이름이 비계야? 이게 대나무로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론. 이게 여러 개로 뭉쳐있으면은, 이렇게 쌓아서 계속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게 최근에 나온 거 아닌가요? 이게 비교적 최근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해서 스스슥 사다리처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정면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장점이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보통 사다리는 이제 어디 블럭에 설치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일자로 설치하고 이렇게 블럭 설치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설치해서 올라가면 되고요. 자, 타임 세트은 항상 아침으로 합시다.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엔더, 뭐야, 얘네들. 아무튼 얘네들, 엔더 진주. 아, 엔더 진주가 아닌데? 좀벌레랑 얘 누구야? 엔더마임. 야야야야야, 아, 야야야, 얘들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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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세네, 쟤도. 야, 뭐 벌레한테 죽냐? 아, 야, 그만. 그만 와. 야, 이거 안 좋은 lucky potion 뿌려.
와! 몬스터 사냥꾼 달성! 안 좋은 럭키 포션에 이제 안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 야, 왜, 야, 얘네 속도 빨라진 거 봐. 야, 얘네 버프 받았어. 속도 빨라졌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왜 좀벌레도 버프를 받냐고요. 잠깐만. 아니, 좀벌레가 버프 받아가지고 속도 빨라진, 아니, 속도 빨라서 빨리 오는 거 보고, 아, 바퀴벌레인 줄 알았네. 아, 죽어, 죽어, 이 녀석아. 엔더만. 진짜. 되게 시겁했네요. 좀비 언제 나왔어? 아, 얘들아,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야. 너희들 말고. 아유, 총체적 난국이. 그만 나와, 그만, 그만. 야, 뭐, 칼 다 썼다. 자, 그러면 이제는 좋은 럭키블럭을 뽑아보자고. 오케이. 이제 내가 버프를 받아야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내가 버프 받아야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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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오, 속도 증가. 받은 거라고 속도 증가밖에 없구나. 곡괭이로 맞아 봤냐? 럭키블럭에서 나온 곡괭이다. 이게 레벨업 하기가 원래 힘든데 이 럭키블럭을 이용함으로써 좀 더 쉽게 할 수 있죠? 오, 나이스. 그냥 검. 뭐야 이건? 이거 그거잖아. 소리블럭. 소리블럭 내가 꺼놨나? 소리가 안 나네? <laughs> 야, 소리블럭에서 소리가 안 나는데요? 자, 이런 스파이더 조키 같은 애들이. 근데 얘는 활 안 들고 나왔네? 아이고, 활을 잃어버렸나봐요. 아, 어떡해. 오징어도 나오네? 쓱. 오! 야, 분명 안 좋은 거였는데 여기 럭키 검이 나왔네요. 자, 이 럭키 검에서 여러분들 때리면은 럭키블럭의 효과가 나옵니다. 이 상대를 잡았을 때 이 럭키블럭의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아주 좋은 거, 이 럭키블럭 기본 모드 중에는 아주 좋은 거라고 할 수 있지. 야, 근데 뭐가 많이 나왔다. 야, 이거 버려. 야, 이거 100 마이너스 100도 있네. 뼈다구랑 이런 것들 다 버리고 일단 럭키블럭만 좀 쓰자고. 황금사과는 냅둬. 이런 것들은 야, 쓰지도 않는다, 야. 자, 마지막 이 마이너스들 두 개가 남았는데요. 버섯? 마리오 버섯처럼 생겨졌네? 야, 요즘 버섯이 이제 텍스처가 바뀌더니 이제 마리오 버섯처럼 됐어. 오, 신호기? 신호기? 신호기는 역으로 비콘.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쓱. 이건 뭐야? 이거 뭐예요? 죽은 부채형 불산호? 아, 산호. 아, 산호도 났죠? 이거는 옆에 있는 저 건물 기둥. 야, 무슨, 그거 같다. 옛날에 그 막 족장들, 부족들이 그 막 그 자기네들 심볼? 그 토템 같은 거 막 박잖아요. 그런 거 같다. 이거 뭐야?
니모. 니모들 갑자기 소환하더니 없애버렸네. 흰 동가리죠. 열대어. 안녕 치킨들. 이거는 지옥 그거 텍스처 바뀐 거고 아무것도 없고. 뭐야? 히어로의 핸들링 트레이더. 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주민들도 나옵니다. 이거는 만들어진 주민이겠죠? 야, 무한 있네. 내구성 화염 무한. 야, 사기말이네. 여기다 힘까지 붙어있으면 제일 좋죠? 내구성에 바다의 미끼 행운. 야, 그래, 이런 것들이 이제 이 기본 럭키블럭 중에서 제일 좋은 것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나 다이아몬드가 하나도 안 나왔어. 그래서 너에게 살 수 있는 게 없다. 어? 도망가라, 친구야! 도망가라니까. <laughs> 아니, 쟤네들은 옆에 터지는 게 딱 보이는데 그냥 죽어버려. 코인. 이건 이제 엔더 관련된 거. 안녕? 아이고. 야야야, Wither skeleton도 맞아. 이 자식. 도도도도도도도 봤냐? 이게 여러분들 그거예요. 럭키블럭의 효과? 럭키 검을 쓰면은 럭키블럭 효과가 나오는 이제 효과들이 발동됩니다. 근데 그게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없거든요? 봤냐? 나 번개 쳤다잉? 아! 아니, 한 대 잘못 쳤다고 지금 골렘. 너 일로와. 너 이 녀석아. 내가 한 대 잘못 쳤. 미안합니다. 근데 생각할수록 열받네요? 한 대 잘못 쳤다고. 근데 이렇게 갑옷을 입고 있는데도 저 정도면 골렘이 얼마나 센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골렘한테 까불지 말고. 럭키 확률로 이게 이렇게 됩니다. 얘 좀, 야, 텍스처도 얘도 골렘 색깔도 바뀐 것 같은데 번개 봤냐? 라이크 번개 이 자식아. 얘네들은 어차피 철밖에 안 주기 때문에. 허잇. 오, 판다! 얘 뭐야 이거? 판다가 이렇게 뭐야 이거? 야, 럭키블럭 핑크 럭키블럭에 이제 판다 쇼도 나오네. 와, 판다 쇼 보소. 얘네가 죽순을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엔더맨 쇼도 있어? 엔더맨은 아침에 원래 도망갑니다, 보통. 오, 거북이. 안녕, 거북아. 아우, 시끄러. 얘네가 원래 구를 텐데. 이거 다양한 이 염료도 나왔네요. 아니면 염료 텍스처가 바뀌었던가. 너희들 안 구르냐? 얘들아?
부채형 산호. 산호가 왜 자꾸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는 독서대. 약간 이제 이 사서로 변할 수 있는 그 무기 아닌가? 아, 무기가 아니라 그 약간 주민한테 쓸 수 있는 거. 자, 일단 럭키블럭들은 다 깠고요. 이 럭키 포션만 남은 상황인데요. 마이너스 100부터 여기다가 지옥이 나오네 막. 야, 저거 검 막 떨어졌는데 검이 막 데미지가 입는다? 밤이 됐네? 밤이 되니까 애들이 더 나오는데? 얘네들은 못 올라와요. 에헤헤헤. 야, 실명 걸렸으니까 실명 끝날 때까지 기다리자. 그리고 야, 밥 좀 먹을게. 자식들 일로와. 럭키 포션이다. 럭키 블럭 효과가 나오고 또또또또또또. 번개 봤냐? 나의 힘이다. 치돌이 봤어? 야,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너희들이 센 게 아니라 내가 번개 맞고 아픈 것 같은데? 번개스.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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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잇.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럭키블럭 소드에는 무궁무진한 또또또또또또또또또 이런 힘들이 있다. 럭키블럭 효과들이 있다. 근데 이제 요즘 럭키블럭들은 너무 사기여서 사람들이 이런 럭키블럭에는 만족을 못하게 돼 버려. 그만 나와. 그만 나와. 넌 타 죽어. 자, 아무튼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거 럭키블럭 100. 오, 오, 좋아요. 좋은 거밖에 안 나올 겁니다. 이거는 토끼, 쿠키, 쿠키. 아, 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 말, 내 말이야, 내 말. 됐다, 됐다, 됐다. 오, 후. 비켜. 아까 소가, 이상한 소가 나왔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오, 드디어 갔니? 마지막. 아, 케이크! 생일은 이제 뭐 5월달에 오면 곧 생일이지만, 아무튼간에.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기본 럭키블럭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야, 잠깐만. 게임 모드에 그거 있거든요? 대나무를 얘네가 죽순인가 좋아할 거야. 죽순. 여기 있다. 대나무. 이거를 꺼내서 한번 줘보자. 됐다. 마지막으로 이거를 꺼내서 줘보도록 합시다. 예, 어쨌든 얘네도 일로와. 따라오네. 위에 애들까지 오네. 오긴 하네. 야, 자. 원래 먹는 모션이 나오는데 야, 먹는 거 나온다, 나온다. 야, 위에 있는 애도 줄게. 야, 구르는 애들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laughs> 아, 귀엽네. 아, 귀엽네, 귀엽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최근 럭키블럭 최신 버전에 맞게끔 최신 버전에 있는 애들과 최신 버전에 있는 아이템들이 나오네요. 뭐 그 외에 뭐 원래 있던 럭키블럭에 있던 기존 럭키블럭에 있던 이제 무기들과 그런 것들도 나오고요. 물론 엄청 화려하진 않았어요. 화려하진 않고 약간 그냥 버전에 맞춰서 만든 느낌이에요. 럭키블럭이. 자, 아무튼 오늘의 모드 리뷰 럭키블럭 핑크 럭키블럭 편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뭐 모드 리뷰나 아니면 뭐 다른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원하는 모드 리뷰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댓글과 함께 링크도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아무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